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사 장 일 절. 그때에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려 마귀에게 시험받으러 광야로 가사 사십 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와서 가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여든 명하여 이 돌들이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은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말씀인데, 예수님께서 공생활을 시작하실 때에 먼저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금식 기도를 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사십 일 동안 금식 기도를 하셨기 때문에 몸이 몹시 피곤하고 기갈 상태였는데 마귀가 그 틈을 타서 예수님을 시험했고, 예수님께서 마귀의 시험을 완전히 이기셨는데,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몇 가지를 증거하고자 합니다. 첫째로, 이 세상에는 네 가지 종류의 인격 존재가 섞여서 살고 있는데, 하나는 삼위일체 하나님이시요, 또 하나는 천군 천사요, 또 하나는 타락한 천사로서 마귀 곧 사탄이요, 또 하나는 인간들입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에는 이 네 가지 종류의 인격 존재가 섞여서 살고 있는 곳이요, 현실은 이 네 가지 종류의 인격 존재가 역사하고 있는 현실이요, 또 세상에 있는 무인격 존재는 위에 말한 네 가지 종류의 인격 존, 존재의 인격과 인격이 서로 관계를 가지는 데에 있어서 이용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현실은 네 가지 종류의 인격 존재들의 인격과 인격이 서로 관계를 가지는 데에 있어서 무인격 존재가 이용되고 있는 현실이요, 무인격 존재가 인격 존재에게 쓰임을 받고 있는 현실입니다. 그런데 네 가지 종류의 인격 존재의, 존재의 권위와 능력을 구별하면 제일 약한 인격 존재는 인간이요, 인간보다 더 강한 인격 존재는 마귀요, 마귀보다 더 강한 인격 존재는 천군과 천사요, 천군과 천사보다 무한히 강하신 인격 존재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에는 네 가지 종류의 인격 존재가 섞여 있는데, 사람은 자기보다 더 강한 세 가지 인격 존재에게 지배를 받는 위치에 있고, 또 마귀는 자기보다 더 강한 두 가지 인격 존재에게 지배를 받고 받는 위치에 있고, 천군과 천사는 자기보다 무한히 강한 하나님에게 지배를 받는 위치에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 가운데에는 육체의 눈으로 볼 수 있는 사람들만을 인격 존재로 인정하고 상대하고 관계를 가지고 그 외에는 무시하는 무신론자가 있고, 또 사람들 가운데에는 인간 이상의 존재, 곧 인간보다 더 강한 존재인 마귀를 인정하는 다신론의 신관을 가지고 사는 사람도 있고, 또 다신론의 신관에 관한 지식보다 더 높은 지식을 가지고 인간 위에 마귀가 있고 천군과 천사가 있고 하나님이 계시는 것을 알고 인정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 살 때에 인간 이상의 권력을 가지고 있는, 다시 말하면 인간보다 더 강한 권력을 가지고 있는 세 가지 종류의 인격 존재, 곧 세 가지 종류의 영으로 더불어 관계를 가지는 그것에 관하여 주의하지 아니하면 자기의 일생생애에 있어서 아무런 유익이 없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천사를 종으로 사용하셔서 세상을 다스리시고, 마귀도 종으로 사용하셔서 세상을 다스리는 것을 말씀하셨는데, 사무엘상 십육 장 십사 절에 보면 마귀를 여호와의 부리시는 악신이라고 말씀하셨고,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에 보면 천사를 하나님의 부리시는 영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천사의 숫자는 현재의 인간의 숫자보다 더 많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언제나 의와 불의, 진리와 거짓, 건설과 파괴, 생명과 사망, 이 두 가지 종류로 역사하고 계시는데, 이 두 가지 종류의 역사가 완료되는 때는 하늘의 것과 땅의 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는 그때인 것입니다. 그런데 사망운동은 생명운동을 위해서 있고, 파괴운동은 건설운동을 위해서 있고, 죄와 불의는 하나님의 구원운동, 생명운동, 진리와 의의 운동을 위해서 있는 것인데, 전체 면으로 볼 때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구원운동, 생명운동을 위해서 그 방편으로 이런 것, 이런 것을 사용하시고 저런 것을 사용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마귀에게는 사망과 파괴와 죄에 속한 것을 맡겨서 역사하게 하시고, 천군과 천사에게는 의와 생명과 권세에 속한 것을 맡겨서 역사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마귀도 이 세상에서 모든 만물계를 통치하고, 천사도 이 세상에서 모든 만물계를 통치하고 있습니다. 또 마귀도 이 세상에서 모든 공간계를 통치하고, 천사도 이 세상에서 모든 공간계를 통치하고 있습니다. 마귀도 이 세상에서 모든 활동계를 통치하고, 천사도 세상에서 모든 활동계를 통치하고 있습니다. 또 마귀도 이 세상에서 생사계를 주장하고 있고, 천사도 세상에서 생사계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또 마귀도 이 세상에서 자연 법칙을 맡아서 주관하고 있고, 천사도 이 세상에서 자연 법칙을 맡아서 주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에 대한 주권을 가지고 계시고, 마귀와 천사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 아래에서 역사하고 하나님의 절대적인 예정과 절대적인 섭리에 따라서 움직이고 있는 것입니다. 욥기 일 장 육 절 이하에 보면 하나님께서 마귀에게 유한한 권세를 주시면서 욥은 욥의 생명은 해치지 말라고 명령하셨고, 마귀는 하나님의 주신 권한 안에서 하나님의 명령대로 욥에게 역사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권한 밖에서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고 자기 마음대로 역사하지 아니했습니다. 그러므로 마귀와 천사가 어떤 개인이나 가정이나 단체나 사회나 국가나 세계나 인류나 전쟁이나 평화나 자연계나 활동계를 주관하고 있지만은 절대적인 주권을 가지고 주관하거나 활동하거나 역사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에게서 받은 한정된 그 범위 안에서, 수권 범위 안에서 역사하고 주관하고 활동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춘하추동의 절기 변동, 자유만, 자연 만물의 움직임, 일기의 변동, 인간의 움직임, 그런 것들을 천사와 마귀에게 맡겨서 주관하고 통치하도록 유한한 권세를 주셔서 위임시켰습니다. 인간도 자연 만물에게 대하여 유한한 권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람과 마귀와 천사는 그런 것들에 대하여 유한한 권세를 가지고 참가하고 있고, 하나님은 주권적인 권세, 절대적인 권세, 무한한 권세를 가지고 참가하고 계시는데 그것이 이 세상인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목적은 에베소서 일 장 십 절에 말씀하신 대로 하늘의 것과 땅의 것이, 다시 말하면 영계의 것과 물질계의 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는 이 통일세계를 건설하는 것인데, 이 통일세계를 건설하는 이 목적을 달성하시는 곳이 이 세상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외에 인격 존재인 마귀와 천사는 수권 범위 안에서 하나님에게서 받은 유한한 권세 안에서 주관하고 다스리고 있으며, 또 인격이 없는 존재는 인격 존재에게 다스림을 받고 있습니다. 무인격 존재는 인격 존재에게 다스림을 받고 있습니다.
둘째로, 그러면 사람이 무엇 때문에 헛된 경영과 방편과 노력에서 헛된 결과를 맺게, 맺게 되는가? 위에 말한 실존의 사실을 알지 못하고 일부분의 사실만을 알고서 계획하고 목적을 세우고 또 세운 이 목적을 이루기 위하여 어떤 방편을 가지고 노력하기 때문인데, 사람이 다른 사람과 인간 이하의 존재들을 주관하고 통치하고 있을 때에 마귀가 거기에 관여하여 작용하, 작용하고 주관하면 사람의 주관과 통치는 마귀에게 삼켜지게 됩니다. 또 마귀가 이 세상에서 모든 만물계나 공간계나 활동계나 자연법칙이나 생사계를 점유해서 통치하고 있을 때에 천군과 천사가 거기에 관여하여 작용하고 주관하면 마귀는 배전하여 물러갑니다. 또 천군과 천사가 주관하고 통치하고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거기에 관여하셔서 천군과 천사와는 다르게 역사하면 천군과 천사는 거기에 복종해야 하는데, 그것은 실력투쟁이기 때문에 실력투쟁으로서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제일 말단의 힘은 몸이나 물체가 움직이는 동력이요, 동력보다 더 높고 강한 힘은 일반 이론의 힘이요, 또 일반 이론의 힘보다 더 높고 강한 힘은 진리의 힘이요, 진리의 힘보다 더 높고 강한 힘은 도덕의 힘이요, 도덕의 힘보다 더 높고 강한 힘은 사랑의 힘이요, 완전성의 힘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완전성의 힘, 사랑의 힘, 도덕의 힘, 진리의 힘을 가지고 모든 것보다 제일 탁월하셔서 주권을 가지고 역사하십니다. 그리고 천군 천사는 완전자시요 전지전능자시요 창조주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전능의 능력을 힘입고 하나님에게 비동되는 힘과 진리의, 진리의 힘과 동력을 가지고 있으며, 마귀는 진리가 아닌 진리 이하에 있는 것, 곧 육백육십육이라고 하는 사이비한 것, 옳은 것 같은데 잘못되고 삐뚤어진 것, 진리 같은데 진리가 아닌 것, 계율과 유혹의 힘, 육백육십육의 힘으로 스스로의 동력, 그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인간은 육신의 눈으로 볼 수가 없는, 육신의 눈에는 보이지 아니하는 세 가지 종류의 영물에게 통치를 받고 있으며, 또 이 영물의 기관이 되어 움직일 수도 있고 저 기관, 저 영물의 기관이 되어 움직일 수도 있는데, 그렇게 되어 있는 곳이 이 세상인 것입니다. 셋째로, 그러면 마귀와 또 천군과 천사가 하나님에게서 받은 범위, 권세 범위, 곧 수권 범위는 어떤 것인가? 마귀는 진리와 도덕과 완전, 그것을 벗어난 것, 진리와 도덕과 완전 밖의 것, 그것을 주관하는 권세를 받았습니다. 다시 말하면 진리와 도덕과 완전, 그것에는 조금도 관여하지 못하고 주관하지 못합니다. 마귀가, 그것이 마귀가 하나님에게서 받은 수권 범위, 범위인 것입니다. 또 천군과 천사는 진리와 도덕과 완전 그것에, 그것 밖의 것에게는 조금도 관여하지 못하고 주관하지 못하고, 진리와 도덕과 완전 그것 안에 것에게는 관여할 수가 있고 주관할 수가 있는데, 그것이 천군과 천사가 하나님에게서 받은 수권 범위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간은 마귀에게 속할 수도 있고 천사에게 속할 수도 있고 하나님에게 속할 수도 있는데, 인간은 그런 범위에서 살고 있습니다. 전쟁도 하나님에게서 권한을 부여받은 마귀가 일으킨 전쟁도 있는데, 그 전쟁은 하나님에게서 권한을 부여받은 천군과 천사가 아니면 중단시키지 못하고, 또 천군과 천사가 일으킨 전쟁은 하나님이 아니면 중단시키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일으킨 전쟁은 하나님 외에는 아무도 중단, 중단시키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개인이나 가정이나 단체나 사회나 국가나 세계나 시대 시대의 일들을 네 가지 인격 존재가 주관하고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큰 사건이나 운동, 작은 사건이나 운동, 강한 사건이나 운동, 약한 사건이나 운동, 거기에는 네 가지 인격 존재가 관여하여 그 사건과 운동을 주관하고 있음을 알고 그 사건과 운동을 접촉하고 관계를 가질 때에 그 사건과 운동을 주관하고 있는 인격 존재가 어떤 것임을 정확하게 발견하고서 그 인격 존재와 옳고 바른 관계를 가져야 합니다. 그렇게 해야 좋은 결과를 가지고 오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회사가 있다고 하면 그 회사의 주체가 어떤 존재인지, 사람이 주체가 되어서 그 회사를 주관하고 다스리고 있는지, 마귀가 주체가 되어서 그 회사를 주관하고 다스리고 있는지, 천사가 주체가 되어서 그 회사를 주관하고 다스리고 있는지, 하나님이 주체가 되어서 그 회사를 주관하고 다스리고 있는지, 거기에 관하여 심사하는 그것이 첫째로 중요한 것입니다. 거기에 관하여 심사하지 아니하고 물질의 이익과 손해만을 심사한다고 하면 사람의 보기에 아무리 큰 사업체라고 해도 죽은 사업인, 사업인데, 우리는 개인이나 가정이나 단체나 사회나 사업이나 어떤 사건이나 운동이나 큰 일이나 작은 일이나 거기에 관여하여 주관하고 있는 인격 존재가 어떤 존재인지 그것부터 심사해야 합니다. 이렇게 심사한 후에 마귀라고 하는 인격 존재가 관여하고 주관하고 있다고 하면 반대하고 대항해야 하고, 또 사람이라고 하는 인격 존재가 관여하고 주관하고 있다고 하면 그 사람과의 관계를 끊든지 관계를 가지든지 두 가지 가운데 어느 하나를 해야 하고, 천사가 관여하고 주관하고 있다고 하면 대항하지 말고 관여하지 말고 가만히 보고 있어야 하고, 하나님께서 관여하셔서 주관하고 계신다고 하면 거기에 순종해야 합니다. 거기에 적극적으로 순종해야 합니다. 그것이 지혜인 것입니다. 가정에서 일어나는 사소한 일이라고 해도, 다시 말하면 어떤 손님이 방문하거나 어떤 친구가 찾아왔다고 하면 그것은 사람의 눈에 보이게 나타난 현실이요 사건인데, 그때 우리는 나타난 그 현실, 나타난 그 사건 뒷면에서 관여하고 활동하는 인격 존재를 발견해야 합니다. 그 인격 존재가 어떤 것인지 그것을 발견해야 합니다. 그런데 미련한 사람은 나타난 그것으로 말미암아 물질의 이익과 손해만을 따지고, 또 나타난 그것으로 말미암아 자기에게 평안이 오느냐 고통이 오느냐고 하는 그것을 따지는데, 그런 사람은 금수와 다를 바가 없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그런 사람이 되면 안 됩니다. 그러므로 어떤 사람이 미련한 사람인고 하니 자기에게 어떤 사건이 닥쳤을 때에 그 사건의 뒷면에 네 가지 인격 존재가 관여하고 있다고 하는 이 사실을 생각하지 않고, 또 어떤 인격 존재가 그 사건에 관여하고 있는지 그것을 따지지 아니하고 그 사건으로 말미암아 자기에게 물질면으로 유익이 오는지 손해가 오는지, 권세와 지위면으로 올라가는지 내려가는지, 신체면으로 평안이 오는지 고통이 오는지, 위신과 명예면으로 올라가는지 떨어지는지 그것만 보고서 따지는 사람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위에 말한 대로 미련한 사람이 되지 말고 어떤 사건을 접촉할 때에 그 사건에는 네 가지 인격 존재, 곧 사람과 마귀와 천사와 하나님이 관계를 가지고 관여하고 있음을 알고, 하나님께서 그 사건의 관계가, 관계를 가지고 관여하고 계신다고 하면 거기에 적, 적극적으로 협조해야 하고, 천사가 관계를 가지고 관여하고 있다고 하면 협조를 하든지, 그렇지 아니하면 관여하지 말고 구경할 것이요, 마귀가 관여하고 있다고 하면 관여하지 말고 반대하고 대항해야 하고, 사람이 관여하고 있다고 하면 그 사람과 관계를 끊든지 가지든지 해야 합니다. 마귀는 인간의 영과 육을 망치는 그것을 자기의 임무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인간의 영을 망치고 망치기 위하여 인간의 육을 망치기도 하고 인간의 육을 좋게도 하는데, 인간이 마귀의 손아귀를 벗어나지 못하면 자기의 일생은 헛일인 것입니다. 자기의 마음과 몸을 다하여 일한 것이 헛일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자체와 우리의 지능을 다해서 무엇을 성공하고자 하는 소원과 노력을 가지는 것보다 우리의 영과 육을 망치려고 하는 마귀의 손아귀에서 벗어나는 그것이 첫째로, 그것을 첫째로 소원하고 벗어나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 마귀의 손아귀를 벗어나지 못하면 한 토막 세상살이를 성공한다고 해도 우리 자신과 우리의 후손이 망하는 결과를 가지게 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이 마귀에게 붙들려 가지고 마귀의 침해를 받는 데 있어서 제일 큰 것의, 큰 것은 자기의 영과 자기의 후손이 망하게 되는 것이요. 그 다음은 자기의 세상살이를, 세상살이를 망치게 되는 것입니다. 자기의 인생살이의 그 범위 안에서 자기의 육을 망치게 되는 것인데, 마귀가 그 사람의 영과 영원 무궁을 망치기 위해서 그 사람의 세상살이를 형통하게도 하고 그 사람의 육을 형통하게도 합니다. 창세기 사 장 십육 절 이하에 보면 마귀가 가인을 붙잡고 일하여 가인의 세상살이에, 가인의 세상살이에 형통을 주고 가인의 육체에 형통을 준 것은 가인의 당대만이 아니라 가인의 후손에게도 멸망을 주기 위함이었습니다. 또 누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 이하에 보면 마귀가 자색 옷을 입은 부자에게 세상살이를 형통하게 부유하게 해주고 육을 형통하게 해준 것도 부자의 개인만이 아니라 부자의 형제들도 자손들도 망치기 위함이었는데, 부자가 이 사실을 음부에서 비로소 깨닫고 통회했습니다.
또 시편 칠십삼 편 일 절 이하에 보면 마귀가 주장하는 사람은 신체적으로, 경제적으로, 권위적으로, 활동적으로, 자손적으로, 향락적으로, 명예적으로 죽는 날까지 형통하게 달렸기 때문에 죽기 전에는 두려운 것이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인간보다 더 강한 인간의 영과 육을 해치는 마귀의 역사가 세상에 가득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마귀에게서 벗어나지 아니하면 높은 지위에 있든지 낮은 지위에 있든지 권세가 강하든지 권세가 약하든지 재물이 많든지 재물이 적든지 마지막에는 전부 멸망이기 때문에 인간보다 더 강한 마귀를, 인간을 해치고 영원히 불행하게 하는 마귀를 벗어나는 그것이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합시다.